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대략적으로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.
네, 네, 네. 아, 네네.
네네. 네네.
한 7시간, 8시간 막 이렇게 막 문제 풀고,
이번에 눈과 운동 협응. 아, 이게 시각적 기억으로 봤구나. 힘의 질을 이제 내가 느끼는 거예요, 선생님. 들으시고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이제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.
네네네.
관심을 가지는 것뿐만이 아니고, 이제 자신의 관점을, 저기, 이 굉장히 잘 쓰셨네요, 선생님. 2는 맞는데, 1은 선생님, 요 수성 암기장 수준이 아니라고 할지라도, 선생님.
네. 네.
이게 이제 그레이브스를 문제화 한 거긴 하거든요, 그레이브스. 안 보고 푸는 거예요? 아니면 먼저 해설 듣고 푸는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안 보고 풀었어요.
왜 부모님과 얘기해야 되는지 그 얘기가 들어가야죠. 네, 오케이. 잘하셨고. 이게 다 됐나요, 선생님?
그냥 전체적인 흐름이 그냥 그거였던 것 같아요.
네. 1번에 소비자의 책임감. 그래서 1번은 다 잘 쓰셨네요, 선생님. 이렇게 소개할 수도 있는데, 사례랑 연결을 좀 해야죠, 선생님.
네, 사실 잘 몰랐었어요.
네. 뭐 다음번부터는 교육과정 A도 절반, B도 절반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. 네. 많이 할 수 있어요. 사회화 개념은 그렇게 쉬운 개념은 아니에요, 선생님. 사회화, 사회성 구분은 되시죠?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2024 유아임용 경기 지역에 최종 합격한 수강생입니다. 저는 초수고요. 그리고 유아교육과 관련 없는 사무직 일을 병행하면서 또 만 3세 아이 육아를 병행하면서 이번에 합격했습니다. 당연히 현장 경험은 없었고요. 제가 먼저 이지선 강사님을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저는 첫째로 개인 지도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초수고 학교를 졸업한 후에 아무것도 현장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또 일육아를 병행하면서 저는 고정적인 스터디 참여가 조금 어려울 것이라고 이제 제 상황상 생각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했던 것은 백지 쓰기 대신에 교수님께서 주시는 암기장과 문제풀이, 문제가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그 문제풀이로 먼저 개념을 이해하고 암기를 해보고자 했습니다. 문제를 계속 풀다 보면 반복되는 문제들도 있어요. 저는 그것을 문제 회독 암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아,
저는 그 교수님이 <laughs> 말씀하신 대로 25년도가 내 거야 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해서 그냥 24년도는 1차 준비를 반년 더 한다는 느낌으로 공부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개인 지도 때 저는 몰랐는데 교수님께서 선생님 한 번만 일주일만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진짜 실력이 나올 것 같아요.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교수님께서 저만 개인 지도를 해주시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수험생들과 함께 해주시니까 막 오늘 뭐 링거를 맞고 왔다 이런 우스갯소리도 막 해주셨는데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이미 전문가이신데도 열심히 노력하는데 나는 그냥 수험생일 뿐인데 내가 저분보다 노력을 안 하면은 이건 너무 죄송한 일이 아닌가? 그리고 이제 딱 일주일만 열심히, 한 달도 아니고 일주일만 해보라니까 나 할 수 있겠네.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막 퇴근하고도 바로 스터디 카페 가서 공부하고 주말도 막 공부하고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처음으로 쓰러져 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부모님이 진작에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은 서울대에 갈 수 있지 않겠냐.
이렇게 1차도 이지선 교수님과 함께 하면서 합격을 하게 되었고, 그리고 2차까지 함께 하면서 최종 합격을 누리니까 너무 기뻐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. <laughs> 일단 그 교수님이랑 1차 공부하면서 제일 도움이 많이 되었던 거는 이해 중심으로 강의를 해주셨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임용시험이라는 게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암기를 하는 거는 시험 점수를 올리는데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. 제가 초수 때 그런 거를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아, 이 시험에서는 이해를 중심으로 가장 나에게 맞게 설명을 해주시는 분을 찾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고민 끝에 이지선 교수님을 선택하게 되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교수님이랑 이제 좀 관계를 많이 가졌었다는 점인데, 저는 그전에는 공부를 하면서 많이 외로움을 많이 느꼈었거든요. 저는 좀 졸업한 지 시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친구들은 다 회사 생활하고 뭐 이미 결혼하고 뭐 이런 친구들 있다 보니까 이런 외로움을 달래줄 것들이 너무 필요했는데 교수님께서는 이런 거를 너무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이런 게 어려웠어요. 막 힘들어요. 얘기를 하고 그럼 또 막 다 들어주시고 막 개인적인 고민들도 많이 들어주시고 해서 저는 그게 제일 저의 수험 생활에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았나 했어요.